와, 씨발, 진짜 보내주고 있어. 아, 진짜 안 하셔도 되는데. 왜, 왜 그러세요? 아, 진짜. 아, 나 부담스러워, 씨발. 내가 그 방송 열심히 하는 사람도 아닌데. 와, 씨발. 새로 고침하면 늘고 있어. 형님들! 볼트 한번 뽑게 해주십시오! 볼트 가지고 싶어요! 와, 씨발. 저 이거, 이거만 뽑으면 개병신이다.
이렇게 김치국시계 먹고 못 뽑고 빡종한다 키읔.
아, 제발요. 아, 씨발, 나 못 보겠어. 잠깐만. 씨발, 내 눈도 아니고. 아, 됐다. 그냥 하자. 아! 아니야. 야, 옛날에 그런 말이 있어. 인의 전술이라고. 씨발, 한 명이 안 쓰면은 몰아붙이면 돼. 저글링처럼. 하, 씨발, 구, 구백 개로 일 등급을 두 번 못 가겠어. 그리고 솔직히 이거, 씨발, 이거 상식적으로 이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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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 해야 되는데 이게 절대 그렇게 안 돼요. 이거 한 삼십, 삼십, 이십, 삼십 해놓고 이거 한 씨발 한 오인가 십 그럴 거야. 개새끼들 그냥. 몰라, 몰라. 아예 하다 보면 가겠지. 몰라. 그렇지. 몰라, 몰라, 몰라. 돌다 보면 가겠지. 돌다 보면 가겠지.
어림없는 소리.
돌다 보면 갈 거야. 돌다 보면 갈 거야. 돌다 보면 갈 거야. 돌리다 보면 갈 거야. 돌리다 보면 갈 거야. 돌다 볼 거면 갈 거야. 돌리다 보면 갈 거야. 돌리다 보면 갈 거야. 돌리다 보면 가라고 씨발! 몇 개나 나온 거야 지금!
아니야, 이 정도 했는데 이걸 가지고는 안 돼. 어, 상대는 넥슨인데. 어? 아, 저는 기대 안 해요. 나오면 좋은 거지. 나오면 좋은 거지. 음, 나오면은 뭐 좋은 거고, 아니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. 어, 나, 나오면, 아! 아! 죄송해요, 씨발! 아, 농담이에요! 아, 사실 기대 존나 하고 있어요, 씨발! 아! 아, 사실 기대 존나 하고 있어요, 제발. 아, 씨발, 내 돈 말고, 이거. 아, 천개 지원해준 건데. 아, 진짜 한 번만 복귀해주세요, 씨발. 씨발, 내 돈도 아니라고, 이거.
이백 개 더 보냈어요.
아! 아, 아, 감사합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, 선생님. 아! 아, 제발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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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재훈님, 제가 또 앞으로 걸으시는 길 좀 촉촉하게 걸으시라고 저 스프링클러 한번 시게 해드리겠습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띵! 제, 제발, 제발, 씨, 한 번만. 아니야, 이거 원래 이거 나오기 전에 저 돼 있는 거잖아. 아니야, 정말 만약에 레파가 나온 거라면은 여기를 틀었을 때 저도 뭐지가 어디 있지? 이것도 어디 있어야지.
이 뭔 개소리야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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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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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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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Hello, motherfucker.
아, 내 눈!
간다 드래프트 은퇴.
안되면 개 더 보내드릴게요.
제발 돈 더 지르게 하지 마, 제발.
기다려봐요.
아, 지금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 형님 제발 볼트 한번 주십시오. 두 번, 두 번, 네 번.
어쩌면 좋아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. 오늘은 위로를 받아야겠어.
시발년아 이제 뽑았으니까 정신 차려 개새끼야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